논산화지시장은 충청남도 논산시에 위치한 전통시장으로 논산 지역의 오랜 역사와 함께 성장해온 중요한 상업지입니다. 이 시장은 과거 농업 중심의 사회였던 논산 지역 주민들의 생활과 밀접하게 연관되며 발전했으며 오늘날에도 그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 재래시장입니다. 논산화지시장은 지역 경제의 중심지이자 주민들의 생활 필수품을 제공하는 중요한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논산화지시장의 역사는 조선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당시 논산은 충청남도 내에서 농업이 발달한 지역 중 하나로 논산의 풍부한 농산물과 생활용품을 교환하고 거래하는 장터가 필요했습니다. 논산화지시장은 이러한 요구 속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되었고 조선 후기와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그 규모가 확대되었습니다. 전통적인 오일장이 열리던 장소로 지역 주민들이 일정한 간격으로 모여 농산물과 생활용품을 사고파는 상업활동의 중심지 역할을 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기에는 논산이 교통의 요지로 발전하면서 시장의 기능도 확대되었습니다. 논산은 경부선 철도가 지나가는 중요한 교통 중심지였기 때문에 상업적 교류가 활발해졌고 논산화지시장도 이 시기에 지역 경제와 상업적 활동을 대표하는 장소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한국전쟁 이후에도 논산화지시장은 지역 주민들의 생계를 지원하는 중요한 시장으로 기능하며 전통적인 장터의 모습을 유지했습니다. 논산은 농업이 중심이었던 지역이었기 때문에 시장을 통한 농산물 유통이 활발했으며 이러한 전통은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통 먹거리와 길거리 음식도 논산화지시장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시장 내에는 전통적인 떡, 빈대떡, 어묵, 순대 등의 다양한 음식을 판매하는 가게들이 즐비해 있어 방문객들에게 색다른 맛을 경험하게 합니다. 논산화지시장은 전통적인 오일장 문화가 여전히 남아있는 곳으로 사람들과 상인들 간의 활발한 소통과 흥정이 이루어집니다. 시장은 전통적인 장터 특유의 활기찬 분위기를 자아내며 상인들은 친절하게 손님을 맞이하고 손님들은 물건을 고르며 흥정하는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대형마트에서는 느낄 수 없는 전통시장의 독특한 매력을 전달해줍니다. 특히 논산화지시장은 지역의 사회적, 문화적 중심지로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지역 주민들이 일상적인 생활용품을 구입하는 공간일 뿐만 아니라 사람들 간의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장소입니다. 이러한 역할 덕분에 시장은 단순히 상업 활동을 넘어 지역 공동체의 결속을 강화하는 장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날 논산화지시장은 전통적인 가치와 현대적 편의성을 조화시키기 위해 다양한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상인들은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있으며 시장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행사와 이벤트도 자주 열리고 있습니다. 특히 논산딸기 축제와 같은 지역 축제와 연계하여 시장의 상업 활동을 촉진시키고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논산화지시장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시장으로 논산 지역 주민들의 생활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으며 여전히 지역 경제와 공동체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적 변화에도 불구하고 전통시장의 매력을 유지하며 발전해 나가고 있는 논산화지시장은 앞으로도 논산 지역을 대표하는 상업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